안녕하세요. 지금부터 골프 대디, 골프 아빠의 타코 요리 시작하겠습니다. 얼마나 맛있게 생겼습니까? 자, 앞뒤를 저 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이 고기는 어, 여기도 좀 한 조각 있고 카스코에서 샀습니다. 이만 육천 원. 오호. 그 다음에요, 우리끼리 얘기인데 이거 있죠, 요 컵. 요 컵을 요리를 시작할 때 냉장고 어느 데다 넣어놔야 돼요. 냉동, 냉동실에, 냉동실. 오케이? 사실은 저는 요리를 할 줄 몰라요. 왜냐면은 내가 누나만 다섯이야. 누나만 다섯. 누나만 다섯. 막내 아들. 아들 하나. 근데 내가 권투를 했어요. 권투. 프로 권투. 요리를 할 줄 모르는 사람이에요. 왜냐면은 어, 우리 누나만 다섯. 막내 아들. 내가 어떻게 무슨 요리를 할 수 있겠어요. 옛날에 그 전기도 안 들어온 동네에 제가 살았는데, 태어났는데, 태어나고 살았지 뭐. 근데 뭐 남자가 뭐 부엌에 들어가면 불알 떨어진다고 해서 못 들어갔어요. 제가 이 권투는 오른손으로 하고, 어, 축구는 양발로 하고, 골프는 오른손으로 하고, 이 쓰는 거는 왼손. 자, 이제 양파를 일단 있잖아요. 타코. 오늘, 오늘의 요리는 타코입니다. 타코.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렇게, 어우, 눈이 좀 맵네요. 양념. 양파, 양파는 몸에 좋습니다. 양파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몸에. 아우, 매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멕시칸 타코에는 이 실란트로가 생명인데, 어떤 사람들은 실란트로를 싫어해요. 뭐 냄새 난다고? 모르겠어요. 저는 아주 실란트로를 너무너무너무 사랑해요. 그 다음에 그, 그 뭐죠? 어, 네. 우리가 일식당에 가면은 회나 사시미를 먹잖아요. 사시미나, 어, <laughs> 회나 사시미 똑같이. 사시미나 스시를 먹잖아요. 스시. 그쵸? 근데 그 사시미나 스시 먹을 때, 어, 우리가 그 뭐죠? 아, 와사비. 와사비를 먹잖아요. 와사비 없이는 또 스시나 사시미를 못 먹잖아요. 우리는. 나 같은 경우는. 근데 이 타코에도 어, 이 실란트로가 없으면은 저는 또 못 먹어요. 못 먹는 게 아니고 안 먹어요. 실란트로를 이렇게 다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아보카도, 아보카도, 아보카도 싹. 저는 모르겠어요. 이 프로들은 이 아보카도를 어떻게 자르는지 모르지만 저는 이렇게 잘라가지고 반을 잘라가지고 쓱 하면은 잘라지죠. 그 다음에 뭐 이거 이런 식으로 탁 해가지고 딱 빼면 탁, 탁 씹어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거 자른 거를 반을 딱 잘라가지고 그걸 또 반을 잘라가지고 이렇게 딱 해가지고 딱 넣으면은 끝나는 거죠. 그냥 손은 깨끗이 닦았으니까. 저는 음식에 철칙이 있어요. 두 가지. 뭐냐? 뭐 세 가지도 다 할 수 있고 두 가지, 세 가지? 뭐냐면은 첫째는 정성. 내 몸과 마음과 목숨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아, 너무 좋다. 어우, 아보카도 막 그냥 싱싱하고 때깔 좋고. 제가 아까 요리는 잘 못하지만은 지성이면 감천이고, 그 다음에 또 이 생명이 또요, 토마토예요, 토마토. 이 토마토가 얼마나 또 좋은 거예요, 몸에. 자, 지금 제가 여기 양파, 양파, 아, 양파 여기 있죠, 양파. 그 다음에 실란트로, 아보카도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으면 참 맛있게 생겼죠. 예, 시원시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게 토마토가요, 이렇게 지금 물기가 많아요. 이렇게 물기가. 여기 물. 이래야 돼, 이래야 돼. 왜냐면은 이 음식이, 이 타코 소스가 너무 건조하면 안 돼. 건조하면은 맛이 없어. 이게 막 육즙이 흘러야 돼, 이렇게. 그래야 이, 이따가 뭐예요? 타코 해 먹을 때 좀 이렇게 건조하면 음식이 재미가 없어요. 토마토도 너무 멋있게 익었어. 와, 이 토마토가 건강, 세계 건강식품 십 대 건강음식 아닙니까? 네, 토마토도 충분히 넣어주고. 애들이, 애들이 말이에요. 이 토마토만 주면 먹겠어요? 그리고 애들이, 어, 양파만 주면 먹겠어요? 안 먹죠. 그러니까 이렇게 토마토, 양파, 아보카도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섞어가지고 이렇게 요리를 하면은 지네들이 안 먹어? <laughs> 맛있는데. Oh my God. 자, 자, 이거 보세요. 먹음직스럽죠? 실란트로, 양파, 아보카도, 토마토. 여기다가 저는요, 이건 다 자기 스타일이에요, 스타일. 어, 자기 입맛에 맞게 이렇게 좀 하는 게 좋고, 난 여기다가 사실 뭘 좀 넣느냐면요, 레몬을 좀 넣어요, 레몬을.
레몬을 약간 넣었어. 이게 레몬이, 레몬을 많이 안 넣고 너무 또 심은 그러니까 이렇게 딱 어허. 레몬도 이렇게 쫙 해가지고요. 레몬도 딱 잘라가지고 딱 반을 잘라가지고 한 두 개 정도 딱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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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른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나는 여기다 또 뭘 넣느냐면요. 십 대 건강 음식 식품인 아, 올리브오일. 올리브오일이, 이 올리브오일은 좀 진액이에요. 진액. 커클랜드. 커클랜드. 이 카스코 거. 이거를 많이 안 넣고 조금만. 이 정도? 왜냐면 이게 굉장히 몸에 좋은 거잖아요. 몸에 엄청 좋은 거잖아요. 그 요거를 그냥 건 안, 주면 안 먹잖아요, 애들이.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요거를 이제 내가 손을 깨끗이 닦았잖아요. 엄청나게 깨끗이 닦았잖아요. 손을 한번 더 닦고, 이거를 이제 싹 이렇게 섞어줘야 돼. 이 섞을 때도 마음으로 섞어야 돼, 마음으로. 아이고, 이거 우리 맛있게 먹고 우리 훌륭한 사람이 되라. 어, 나중에 어, 또, 어, 꿈을 이룬 다음에 사회를 위해서 좋은 일도 하고 이렇게 좀, 어, 그렇게 하라고 이렇게 마음으로, 이런 것도 다 마음으로, 이렇게 마음으로, 마음으로, 마음으로 섞어. 이게 잘, 저는 이거를 이렇게 고루고루 섞이는 걸 참 중요하게 생각해요. 왜냐면은, 자, 됐어, 이제. 아주 좋아. 먹임, 먹음직스러워. 멕시코 음식보다 더 맛있겠다. 이거 봐요. 와, 이거 봐. 맛있게 생겼죠. 이거 보세요. 어? 이야, 고기가 라이트 켜놔야지. 와, 좋습니다. 자, 고기 좀 뒤집겠습니다. 고기 뒤집는 그릇. 독일에 계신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요거는 말이에요. 요거 있죠? 요거, 요거. 레몬. 레몬은 난 이렇게 썰어가지고 즙을 짠 다음에 이거 버리지 않아요. 난. 이렇게 닦아가지고, 이렇게 닦아가지고 잘 모아요. 모은 다음에, 이렇게 모은 다음에 레몬하고 토마토를 넣고 끓여서 토마토 레몬차를 난 해먹어요. 왜냐면 이게 몸에 그렇게 좋죠. 오케이. 끝. 아주 좋아. 내가 미쳐. 자, 고기가 어떻게 됐나 봅시다. 자, 이제 또띠아라고 하는 거입니다. 이게 멕시코 어, 타코를 먹을 때 먹는 이 토티아. 근데 나는 왜 이 두 종류냐면요. 난 나는 밀가루를 안 좋아해요. 왜냐면 설탕, 밀가루, 소금 세 개를 먹으면 안 돼요. 많이 먹으면 안 돼요. 난 아, 조금 더 먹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아, 그래서 이건 밀가루, 이건 보리. 보리 또띠아, 이거는 어, 밀가루, flour, wheat. 오케이? 오케이. 이 타코의 생명이 또 이거 아닙니까? 핫소스, 핫소스, 멕시칸 핫소스. 이거 이거 생명입니다. 이거 생명, 이거 생명. 이 제가 말입니다. 이 레몬을 참 좋아해요. 레몬을 딱 이렇게 잘라가지고요. 네, 여덟 등분, 여덟 등분을 내는 거예요. 이따 사용할 때가 있으니까 잘 보세요. 여덟 등분을 딱 내는 거예요. 여덟 등분. 레몬 너무너무너무 맛있고 너무너무 시원하고 vitamin C 몸에 최고. 그 다음에 아, 이제는 뭐야? 오케이. 이 또띠아를 이 고기 굽고 있는 데다 잠시 동안 넣어야 돼요. 따뜻하게 먹어야 되니까. 이번 주에 얘가 시합이 있으니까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시합 있습니다. 뭐 열네 번 나가서 열세 번 우승했어요. 골프 천재, 골프 천재. 자, 고기가 익은 것 같아요. 자, 고기를 씁니다. 이제 뜨겁습니다. 뜨거우니까 아, 잘 익었습니다. 네, 잘 익었습니다. 이야, 잘 익었습니다. 잘 익었습니다. 싸, 싸, 뜨겁습니다. 물에 잠깐 이렇게 담고 뜨거우면은 이렇게 맛있게 생겼습니다. 고기. 이거 따뜻하게 다 벌써 다 익었습니다. 그래서 탁 놔가지고요. 이걸 덮어야 돼. 또 따뜻하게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덮어야 돼. 이렇게 덮어가지고 여기는 뭐 한국 음식을 구경할 수가 없어요. 할 수 없죠. 뭐 사막에 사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행복합니다. 이거. Very good. Awesome. 자, 이제 준비됐습니다. 아까 시작하기 전에 제가 말씀드린 거 있죠. 컵을 냉장, 냉동실에 넣어놓은 거. 그 비밀.
편집 알아서 하겠지.
이 핀란드 사람들이 말이에요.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 아닙니까? 저녁이 있는 나라. 저녁이 있는, 가족과 저녁이 있는 나라. 이렇게 해가지고 말이에요. 이 버드와이저가 굉장히 싸지 않습니까? 이만 원이면 스물네 병. 근데 이 코로나라는 멕시코 그 맥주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자 보세요. 이 버드와이저 맥주에다가 제가 이거를 네 개를 탑니다. 이건 나는 상관없는데 애들이 좀 맛있게 먹어야 돼. 이렇게 덜어가지고. 어우, 맛있게 생겼어. 아주 맛있게 생겼어. 오. 자, 드디어 제가 만든 타코입니다. 지금부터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기, 도티야, 와, 사스. 이, 이 침입니다. 이 고기, 마이 맥주. 좋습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아, 이제 고기를 타서 먹겠습니다. 이걸 쳐야 돼, 이걸. 이게 생명이야. 이게 정말 맛있어요. 핫소스. 딱 해가지고 이렇게 말아가지고. 뭐야. 아, 음, 감사합니다. 음. 음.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잘 먹네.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먹어?
네.
예, cheers. 오. 왜요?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음.
Yep.
어두워진 그 길에 나를 맞는 그대 미소.